이번 내용은 도서관에서 사용될 수 있는 서고, 즉 이제 전자서고 혹은 스마트 서고 컨셉의 아이디어임. 지금까지는 특정 어떤 단말기, 뭐 컴퓨터라든지 어떤 검색 단말기를 통해서 해당 도서관 내에 어떤 책이 보관되고 있는지 검색이라든지 뭐 일정 부분 열람이 가능했으나, 전체적인 어떤 서고 전체적인 모습을 본다거나 혹은 도서관 내에 실제 어떤 걸어 다니면서 책을 보고 뭐 열람하고 하는 것과 이제 비교할 때는 그 기능이 아주 좁고 축소될 수밖에 없는 상황임. 이런 상황에서 특정 형태의 서고가, 오프라인의 서고가 구성되고 이 서고의 디스플레이가 구성되는데, 보통은 서고가 이렇게 있는 경우 뭐 1단, 2단, 3단, 4단 해서 있는 경우가 대부분인데, 예를 들어 이쪽에 아래쪽에 있는 책을 열람하고 혹은 검색하고자 한다면은 이 디스플레이에서 손으로 터치를 해서 쭉 위쪽으로 올려주면은 이 아래쪽에 있는 이 1단이 위쪽으로 혹은 또 2단이 3단으로, 3단이 4단으로 올라갈 수 있으며, 또 반대로 디스플레이에 손을 대고 아래쪽으로 내리면은 위쪽에 있는 부분이 아래로 1단, 또 한번 내리면 또 한 단 더 내려와서 실제 이쪽에 꽂혀 있는 책들을 이미지상으로 이 화면에서 다 볼 수 있도록 하는 것임. 이렇게 실제 서고가 쭉 있다고 가정할 때
주관적인 항상 뭔가 문제가 된다.
상하 좌우에 있는 책들을 이 한 장소 그리고 하나의 디스플레이를 통해서 전부 확인, 검색, 열람을 할 수 있다는
잘못된 판단을 내릴 수 있는 문제.